시카고 팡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분과 수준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신앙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신분에 대한 변화고, 그리고 또 수준에 대한 변화입니다. 저는 소나무라든지 전나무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1년 12달 계속해서 똑같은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가령 봄에는 참 꽃이 피고, 그리고 여름에는 무성한 그 잎사귀, 가을에는 낙엽과 그리고 또 그 아름답게 단풍, 겨울에는 나무, 이 모든 것이 변할 때마다 경이롭고 참 변화가 아름답습니다. 근데 신앙생활도 이렇게 끊임없이 변화되어지고 자라가야 되는 것이 그 신앙입니다. 인간의 역사는 신분 상승을 위한 투쟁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역사는 신분 상승의 투쟁이라는 것은 가령 조선시대도입니다. 양반, 중인, 상민, 천민 이렇게 갈려져서 천민은 어떻게라도 상민으로 올라가려고 그러고, 중인은 어떻게라도 그 신분 자체가 바뀌려고 양반이 되려고 애를 쓰는 그런 모습들. 조선만이 아니죠. 인도는 더더욱이나 캐스트 제도가 있어서 그게 불가침종, 말하자면 전혀 변할 없는 그런 민족, 그런 참 신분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끊임없이 예를 들어서 고생고생 하더라도 과거 합격하려고 그런다. 조선시대죠. 그 과거 합격만 하면은 신분이 바뀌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 사회도 그럽니다. 고시 합격만 되면은 검사 혹은 판사가 됩니다. 대단한 거지요. 그러니까 그 신분이 바뀌기 위해서 어떻게라도 합격해서 고시를 준비하고, 어떤 사람은 십수까지 한다 그러잖아요. 그것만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좋은 학교 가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밤을 새며 공부합니다. 왜냐하면 좋은 학교를 졸업하고 나면은 그 신분이 바뀌어집니다. 항상 따라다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습니다. 우리만이 아닐 줄 압니다. 프랑스에도 적과 흑이라는 그런 스탕달의 소설이 있습니다. 적은 군인 옷을 말하고 흑은 신부 옷을 말합니다. 그 당시에 프랑스에서는 신분이 군인이면 군인, 그리고 법복이면 판사면 판사가 제일 높이 우려를 받던 신분이 특별한 신분입니다. 그 이야기가 적과 흑에 대한 이야기죠.
1966년입니다. 효봉 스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저 밀양 표충사에서 돌아가십니다. 본래 그분은 그 어렵던 일제시대 때 판사가 되었지만은 그만 사형언도를 잘못 내려가지고 범죄한 사람이 아닌 엉뚱한 사람이 죽음을 당합니다. 깊은 자괴감을 가지고 그 판사복을 벗어버리고 엿장수로 변해서 온 천지를 돌아다녔던 그런 사람입니다. 특별한 사람이죠. 나중에 저 금강산에 가서 이제 수계를 하지요. 머리를 깎고 스님이 됩니다. 그리고 참 깊은 깊은 도를 닦죠. 나중에 표충사에서 마지막 죽을 때 그때 사람들, 그때 저희들도 대학에 있습니다만은 마지막 돌아가시면서 어떤 말씀을 하실까 하고 다들 기대를 했는데 이거 보십시오. 무, 무다, 무다 세 번 외쳤습니다. 지금까지 닦았던 모든 도라든 지금까지 살았던 모든 삶의 의미가 nothing, 무다, 허무다 그랬다면은 그분이 그와 같은 말을 했다면은 중생인 우리들이야 무슨 묘한 미래가 있겠어 하는 마음의 깊은 참 절망들이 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죠. 그 효봉 스님의 제자가 되는 성철 스님이 계십니다. 해인사에서 지난 1993년에 돌아가셨죠. 돌아가실 때 이런 말을 합니다. 내 죄가 수미산같이 많아서 저 극락에 들어갈 수가 없다. 어떻게 생각하면은 마지막까지 저 높은 경지에 이르렀던 그 스님께서 참 겸손한 말씀이구나 하지만은 생각해 보세요. 그때까지 도를 닦고 그때까지 어떤 경우에는 10년 동안 앉아서 주무셨다 그러잖아요. 그와 같이 높은 경지의 사람이 마지막에 극락 갈 수가 없다. 그럼 누가 극락에 갈 수 있습니까? 우리 같은 중생이야 누가 어떻게 갈 수가 있냔 말이죠. 그와 같이 깊은 좌절을 주었던 사람입니다. 저 사육신 이야기 성삼문이라면 육아의 대가 아닙니까? 육아의 대가가 마지막 저 노량진에서 목이 치고 참명을 당해서 돌아가시죠. 그때 했는 말입니다. 북소리는 내 목숨을 재촉하고 석양은 지고 있는데 저승길에는 안식할 수 있는 주막도 하나도 없다는데 오늘 밤 내가 어디에서 쉼을 갖고, 여러분 얼마나 비참한지 모릅니다. 한 사람이 인생에 가면서 마지막 내가 주막도 없는데 이날 밤 어떻게 할꼬 이런 참 탄식을 했다는 것은 너무 허망한다 그 말이죠. 그렇다면 그 허망한 신분이 인생인가 생각해 보십시다.
로마서 3장 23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래요. 모든 사람은 너도 나도 신부님도 또 목사님도 다 포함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도무지 슬픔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전도서에도 그럽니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차라리 나는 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걸. 그렇게까지 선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복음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신분이 바뀌어지는 이야기를 합니다. 100일 기도를 해야 된다. 100일 금식을 해야 된다. 10년 동안 앉아서 자야 된다. 그런 게 아닙니다. 누구든지 어린아이든지 어제까지 천민이었든지 혹은 양반이었든지 관계없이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는 되는 그런 신분의 변화가 있다. 그 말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미국 시골 한적한 곳에 거기서 집회를 한 때가 있습니다. 뭐 큰 교회는 못 됐습니다만은 토요일 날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상담을 원했습니다. 이분 이야기가 그럽니다. 목사님, 제가 4주 후에는 장로 안수를 받습니다. 그런데요, 사실은 제가 예수 안 믿거든요. 청천벽력이죠. 장로 안수 받는 사람이 예수 안 믿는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고 상담하는 겁니다. 자기 이야기 그렇습니다. 일찍이 미국 와서 유학 와서 공부를 했으니까 영어가 좀 됩니다. 그러니까 이 동네에 이제 전도사님 한 분이 오셔서 교회 개척한다고 한국 사람을 모았는데 영어가 필요한 곳에 자기가 불려가지고 봉사를 하는 것이 교회에 오게 된 그런 참 시초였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교회를 위해서 봉사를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차츰 집사가 되어서 집사했습니다. 안수 집사가 되어라 해서 안수 집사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장로가 되어라 그랬습니다. 안수 집사까지는 모르겠는데 장로 된다는 것은 예수를 안 믿는데 말이죠. 그래요. 이 사람의 약점은 뭐냐면 신분의 변화가 전혀 없단 말이에요. 예수를 영접하는 자, 예수를 믿는 자가 신분의 변화가 있다는데 하나님 자녀가 된다는데 그 신분 변화는 없고 자꾸 수준만 높이게 장로까지 올라가게 되었으니까 고민도 했었겠지요. 그랬습니다.
사람들은 이와 같이 자기 자신의 변화는 없고, 그런데 사람들이 그 변화보다는 보이는 그런 신분 변화만 자꾸 주는 역할도 하지 않습니까? 그게 교회에 잘못된 것이죠. 교회에서는 사람이 필요로 합니다. 봉사자가 필요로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집사도 만들고 장로도 만들고 권사도 만드는데 사실은 그 가운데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많단 말이죠. 자, 그런데 누구든지 그를 믿는 사람은 그 신분이 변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예수를 영접함으로 신분의 변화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아직도 십일조 못하거든요. 아직도 금식도 못하거든요. 아직도 정말 필요한 기도도 잘 못하거든요. 이렇게 스스로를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가령 어린아이가 10개월 동안 어머니 뱃속에 있다가 나왔습니다. 출생을 했는데 출생하자마자 어머니 그동안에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하면은 아마 어머니는 그날로 졸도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는 아이입니다. 출생한 아이는 출생한 아이로서 앞으로 계속해서 어머니의 보살핌과 또 주위의 보살핌을 통해서 자라고 교육받고 점점 점점 장성을 해야 되는 것. 그게 두 번째 출신이 아니라 그것은 그런 것을 이번에는 신분의 변화가 아니라 수준의 변화입니다. 예수 영접을 했다고 바로 그 사람이 높은 수준의 사람은 아닙니다. 그 수준을 끊임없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자라가야 되는 것이죠. 그 과정이 꼭 필요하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이 땅에 살면서 내가 예수를 믿었다, 예수를 영접했다, 신분의 변화입니다. 이거 확실히 가져야 되죠. 그렇다고 해서 이제 됐다, 마음대로 살자, 이게 아닙니다. 그 인격의 수준이, 신앙 인격의 수준이 날마다 날마다 자라가야 되는데 그 자라는 방법은 다른 게 없습니다. 가령 축구선수 또 야구선수 잘할 수 있는 사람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공 잘 던지고 공 잘 차고 공 잘 받고 달리기 잘하고 이런 훈련을 통해서 훌륭한 선수가 되는 것이지 처음부터 되는 게 아닙니다. 또 지름길도 없습니다. 예수 믿는 것도 그 수준도 변하는 것도 지름길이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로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성장해 나가는 것, 이게 신분에서 수준의 변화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신분에 대한 확신을 가지십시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신분이 그 수준이 자라려면 끊임없이 기도와 말씀으로 성장해야 된다는 것을 아시고 소홀히 아니하고 지속적으로 노력할 수 있는 신분의 변화까지 아니라 신분에서 수준 변화까지 이루는 그 복된 삶 되기를 원합니다.